안녕하세요. 매력을 발견하는 곳 퍼스널 이미지 메이커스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4계절 외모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계절과 관련된 개념이라고 하면 피부톤이 기준인 퍼스널 컬러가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저희는 사람들의 얼굴형과 이목구비 개수는 똑같은데 왜 얼굴의 느낌과 매력이 서로 다른 걸까? 라는 생각으로 연구를 진행하면서 얼굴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선의 굵기, 즉 또렷함입니다. 예를 들어 르누아르나 모네처럼 선이 섬세한 그림은 강한 붓터치나 진한 색감이 섬세함을 깨트리게 되지만 반대로 또렷한 선을 가진 그림들에는 강한 터치와 색감이 오히려 화려함과 개성을 더해주죠. 사람들의 얼굴에도 선이 오밀조밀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반대로 선이 또렷하고 강한 느낌들이 있는데요. 부드럽고 섬세한 선을 가지는 봄과 여름 타입은 강하고 화려한 느낌보다는 내추럴한 느낌이 더 매력적이고 또렷하고 분명한 선을 가진 가을과 겨울 타입은 색감을 좀 더 강하게 얹어도 화려하고 개성이 느껴집니다. 다음은 선의 형태인 직선과 곡선인데요. 곡선적인 느낌이 강한 유형 중에서도 봄 타입은 또렷한 곡선으로 동그란 느낌이 강해서 사랑스러움이나 귀여움, 명랑함, 발랄함이 커지고 아몬드처럼 완만한 타원형 곡선 느낌의 가을 타입은 부드러움이나 여성스러움, 차분함, 우아함 등의 매력이 돋보입니다. 다음으로 직선적인 느낌이 매력인 유형에서 여름 타입은 직선이라도 선이 부드럽고 섬세하기 때문에 반듯함, 단정함, 단아함, 청순함, 자연스러움이 돋보이고 선이 또렷하고 직선적인 느낌이 강한 겨울 타입은 시크함, 섹시함, 카리스마, 유니크함 등이 매력적이죠. 저희가 10,000명이 넘게 분석을 진행해보면 10명 중에서 3명이 한 가지 계절 타입, 6명이 두 가지 컨비네이션 타입으로 가장 많았고 1명 정도가 3가지 이상의 컨비네이션 타입이었는데요. 먼저 셀프로 내가 생각하는 나는 어떤 타입인지 체크해 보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영상을 보여주고 리서치를 해보세요. 친한 사람들일수록 성격을 반영한 이미지를 떠올리기 때문에 나를 처음 봤을 때, 말 안 했을 때의 인상을 물어보시고요. 가장 많이 표를 받은 타입이 나의 강점이 속해 있는 유형이고 표가 적은 부분이 내가 가장 표현하기 어려운 매력의 유형입니다. 전부 고르게 섞여 있다면 여름 타입이실 가능성이 높아요.
황금 비율에 가까운 외모는 장점이 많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자신의 얼굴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그동안 누군가의 아름다움을 부러워하는 시간이 많았다면 오늘은 자신의 아름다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알고 계시죠? 당신은 가장 멋진 작품이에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